EBS 올림포스 영어독해 기본 이 유닛 팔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 유형은 우리가 지금 계속 어법에 관련된 걸 공부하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요청했던 부분은 그 보기의 답의 근거를 다 써보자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쓴 거와 또 선생님이 설명한 거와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에 allow라고 하는 우리 동사가 나오면 몇 형식 동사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allow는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이 자리에 누굴 취하는 거? 그쵸, to부정사를 취하는 거. 정답은 to부정사 잘 맞게 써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혹시 집에 카드를 작성할 수 있다. 그럼 누적 카드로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몰랐다면 꼭 작성해 주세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allow는 몇 형식 동사이다? 오형식 동사이다. 라는 부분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여러분들 이렇게 밑줄이 나오고 앞에 접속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병렬 문제라는 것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앞에서부터 우리가 동작을 찾아낼 건데 왜냐하면 얘랑 병렬인 걸 찾아야 되니까요. 그쵸? 그럼 첫 번째 앞으로 가보니까 선생님은 기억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어떤 걸? 무엇이 뭐에 대해서? 학습에 대해서. 어떤 학습이냐면 매력적이게 만드는 학습에 대해서. 그러고 두 번째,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된대요? 설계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너네가 의미를 또 확인한 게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서 누구랑 병렬인 거 확인할 수 있어요. Remember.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표현을 조금 정리하자면 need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지금 remember 동사 원형 똑같이 designing이 아니라 design이라고 하는 병렬로서 이 번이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고르신 분들 정답 잘 골라주셨습니다. 자, 그럼 다음 또 삼 번으로 가볼게요. 삼 번에서 여러분들이 또 여기에 동사에 밑줄 쳐져 있고 어? 단수 취급이 되어 있나 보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부분이 앞에 봐봐. 어? that이란 친구 나왔네요. That 앞에 누가 왔어요? 선행사가 왔고요. 다음에 that 뒤에 주어가 없이 바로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또 나올 수 있냐면 선행사와 그 관계대명사 절 안에 있는 동사의 수일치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 선행사에 맞춰서 우리가 수일치를 했으니까 단수로서 삼 번이 또 정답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사 번으로 가볼게요. 사 번은 that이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해봤죠? 앞에 어 선행사 왔네. 뒤에 동사. 그럼 누가 안 왔어요? 주어가 안 왔네. 아, 그럼 얘도 뭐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구나. 우리가 대표적으로 that을 만날 때 관계 대명사 이렇게 파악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어떤 that이 또 있어요? 옆으로 조금 이동해서 갈게요. 어떤 that? 접속사 that. 자, 접속사 that의 특징은 접속사 that 앞에 누가 없어요? 선행사가 오지 않고요. 그리고 반대로 뒤에는 어때야 돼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죠. 자, 그래서 다시 우리가 이 문장을 볼 때, 아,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우리가 대표적으로 명, 사, 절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이 친구는 선행사가 없으면서 뒤가 완전하다. 그래서 우리가 that의 문제를 볼 때는 접속사인지 아니면 관계대명사인지 이런 거를 꼭 확인하는 문법으로 한번 공부를 또 이렇게 확인해 봤고요. 다음으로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은 우리가 컴마라고 나오면서 문장이 다시 시작한다는 거 알아야 돼요. 앞에 classroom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오고 컴마 오고 나서 어 연결하는 접속사 없고 주어가 없고, 그럼 여러분들이 원래 어 현재 분사인 아이엔지형이 와야 돼 없다는 거는 누구 생략? Being 생략. 아, 우리는 분사 구문이었구나. 근데 분사 구문에서도 우리가 지금 encouraged라고 하는 수동이 될 수 있었던 이유, 뒤에 너무나도 누가 잘 나왔어요? by라고 하는 뭐뭐에 의해서라고 하는, 그리고 촉진되는 거. 다시 말하면 앞에 주어가 누구였냐면 수업 교실이 촉진이 되는 거죠.
뒤에 것으로 부터. 그래서 아, 정답이 encouraged 수동의 정답으로 맞았구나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번에 어법 문제를 풀어갈 때 보시면 하나하나의 그 가리키고 말하고자 하는 문법 포인트를 이렇게 한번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 봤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또 맞게 잘 문제를 풀었더라면 어법 되게 잘 문제를 풀어나간 거니까 칭찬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내려가서 우리가 또 영영풀이와 밑에 또 어법 문제도 같이 한번 정답을 맞춰볼게요. 첫 번째 영영풀이입니다. 행동하거나 생각하는데 어떻게? 같은 방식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그룹이나 사회 안에서, 자, 우리 이 단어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뭔가 같은 거를 따르다 라고 해서 conform 이렇게 정답으로 맞힐 수가 있었어요. 다들 맞았으면 잘 풀어보신 거고요. 다음으로 또 이 번은 어법 문제니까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A를 가보면요. 이 표현을 꼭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commit to. 자, 여기서 이 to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 to는 전치사 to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뒤에 누가 와야 되는 거예요? 명사 아니면 대명사 아니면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정답은 providing 동명사로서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의 뜻도 하나 꼭 알아주면 뭐뭐에 전념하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꼭 카드 한번 작성해 봐주세요. commit to 명사 동명사, 이 to가 뭐다? 전치사다. 뜻은 뭐다? 뭐뭐에 전념하다 라는 뜻으로 할 수 있다는 이런 표현들. 제 다음 두 번째 B 가볼게요. B에서 exciting, excited. 자, 여기서 보면 문제 포인트를 딱 아신 분들은 어떤 문제인지 아셨을 거예요. 감정을 느끼게 하면 현재 분사, 반대로 감정을 느끼면 과거 분사, 이렇게 정답이 되겠죠. 그럼 앞에서 우리가 해석으로 감정을 느끼는지 느끼게 하는지 한번 해석해 보면 이 교육 접근 방식은 어떻다? 감정을 느끼게 하겠죠. 흥미롭다라고 해서 exciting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문제에 관련된 어법 문제들을 다 같이 풀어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또 잘 풀어본 거니까 두 번째 우리 구 다시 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휘 문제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의고사 유형 중에 어휘 문제는 이 각각에 해당하는 뜻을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되며 또 결론적으로 이 글을 정확하게 또 읽어낼 수 있어야 정확하게 정답을 맞출 수가 있어서 우리 친구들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유형으로 저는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이번에 이 교재를 통해서 또 어휘 문제도 한번 같이 공부해가는 방향으로 우리 하나씩 하나씩 같이 풀어볼게요. 첫 번째, applicable이라고 하는 이 단어 무슨 뜻으로 우리가 외워봤나요? 그치, 적용할 수 있는. 두 번째, objective. 그쵸, 객관적인. 다음에 number three, rational. 합리적인. 잘 대답해주고 계시네요. 사 번, provide. 제공하다. 다음에 number five, uniformity. 획일성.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오 번이 정답이었어요. uniformity라고 하는 획일성. 이 획일성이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명확하게 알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되게 다 알고 있고 이미 여러분들이 너무나 일상에서도 접하고 있고 알고 있는 법이거든요. 획일성이라는 것은 모두가 개성이 없이 한결같아야 되는 거, 똑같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교복 입는 거, 학교에서 개성 없이 다 모두가 똑같은 거, 같은 거를 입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잘못되었고요. 여기에 정답은 우리 로직하면서 이미 어떤 답인지를 예상할 수 있었을 거예요. diversity라고 해는 해서 다양성이라고 하는 요게 오 번의 정답으로서 왔어야 되는 문제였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기보다는 이따가 로직을 통해서 이게 왜 오 번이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수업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 이유가 우리 학생들 이번에 친구들이 이 지문이 자연법 이론에 관련된 건데 오, 무슨 내용인지 잘 읽혀지지도 않고 로직도 조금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괜찮고요. 선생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려고 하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일단은 정답을 오 번을 골랐다. 잘해주신 거고 만약에 틀렸더라도 저랑 한번 이따가 로직을 통해서 같이 한번 한 문장 한 문장 이 글을 확인하면서 정답이 왜 오 번이었는지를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래도 일단 우리가 이 오 번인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이야기하는 거로 하고요. 밑에 우리 영영풀이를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existing or true at all times or in all places. 자, 뭔가 존재하고 있는 건데 사실이면서 항상 같은 시간과 거의 모든 장소에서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universal이라고 하는, 그쵸, 보편적인이라고 했으면 정답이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보편적인이라는 뜻에 대해서 또 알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또 설명하는 것을 어려워하더라고요. 보편적인이라고 하는 뜻을 설명하려면 뭐라고 할 거예요? 음, 그치. 설명하는데 조금 어, 어 하실 텐데요. 어떤 것에, 다시 말해 모든 것에 다 통하거나 일반적으로 다 미치는 것들, 이런 거를 우리가 보편적이라고 해요. 어떤 환경이랑 문화에 이런 거에 관여 없이 그냥 널리 인정되고 다 모두에게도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편적이다라는 뜻에 대해서는 사실 모든 대상에 적용되는 것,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뭐 어떤 거냐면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이런 것처럼 어, 결국 모든 대상에게 적용되는 이러한 진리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보편성이라는 그런 의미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일단은 일 번에 영영풀이에 대한 거 한번 확인해 봤고요. 두 번째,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본문에 찾아 쓰라고 합니다. 자연법 이론은요, 주장합니다. 보편적인 도덕 이론인데 어떤 걸 기반으로 한? 다들 네, nature, 자연. While 반면에 critics 비판가 비평가들은 자, 그 자연법 이론이 어떻다? 문화의 다양성을 간과하고 그리고 어떤 것에 또 의존하냐면 설명할 수 없는 가정에 의존한다라고 말한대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 학생들이 해석을 했고 그리고 그 위에 본문을 통해서 찾아내긴 했는데 막상 어, 선생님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가 조금 정리가 안 돼요 라고 해서 일단 자연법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할 부분이 있어요. 한번 알려드리면 자연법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과 아니면 사회에서 이렇게 정해진 규칙이라든지 생긴 그런 것들이 아니고 오히려 사람의 본성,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면서 가진 그런 성질, 그리고 그거를 자연의 원리에 기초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조금 예시를 들면 여러분들 사람을 괴롭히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이게 사실 법에 적혀 있어서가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자연스러운 이런 원칙이라는 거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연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법이라는 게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그 자연에 이미 존재하고 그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라는 그런 도덕적 원칙이라고 해서 그런 것들이 위에서 읽어보고 확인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법은 나라든 뭐 문화든 이런 게 달라도 모두가 따라야 하는 것이 자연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런 거를 우리가 또 로직을 통해서 한번 또 같이 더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이 이 번의 정답을 고를 때 조금 우리 친구들이 자연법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보를 갖고 있기를 바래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반면에 또 이번 비평가들이 얘기가 나오는데 이 글을 읽어보신 친구들은 마지막 문장에서 자연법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하게 되거든요. 그 이유가 뭔가 증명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죠. 증명할 수 없는 가정들에 의존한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게 뭔가 자연법을 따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설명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지. 그게 왜냐하면 문화마다 아니면 뭔가 그 사는 나라에 따라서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결혼에 대해서 한번 해보면 우리는 결혼을 여러 명하고 결혼하지 않죠. 한 사람과 결혼하지 않나요? 그런 게 자연스러운데 또 다른 문화에서, 다시 말하면 다른 나라에서는 여러 명이 결혼하는 게 자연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게 법적으로 맞는 걸 수도 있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어? 자연적으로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할까요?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아, 자연법이라는 것에 대해서 일부 비판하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근데 그게 사실 알고 보면 신적으로 뭔가 전제로 하면서 증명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마지막 문장에 요 단어를 넣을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이 글을 잘 읽어주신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설명을 하긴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잘 이해가 됐다면 이 글을 잘 풀어본 거고 또 로직도 잡으실 때 어, 내가 한 게 맞구나 라고 이해가 되실 거고요. 만약에 조금 어려웠다라고 하신다면 로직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그 내용을 정리해보고 아, 내가 이 내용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것으로 공부해 나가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워크북으로 이동해 볼게요. 팔 다시 삼 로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백팔십 번 가보겠습니다. To make art and design irresistible, 아, irresistible. 자, 미안해요. 자, 뭐 하기 위해서? 미술과 디자인을 매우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교사들은 전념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공하는데 기회를, 어떤 기회? 불러일으키는데요. 놀라운 그 감정을, 그리고 또 동기부여가 되는 발견과 학습을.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백팔십 번 문장을 통해서 아, 매력적인 미술 디자인 수업을 위해서 교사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미술과 디자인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한 교사의 역할이 중요하다, 강조하다라는 것으로 첫 번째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놀라움을 유발하고 동기부여와 학습을 유도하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우리가 너네가 해석을 이렇게 해서 정리했었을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교사가 당연히 어떤 수업을 재미있게 뭔가 매력적으로 만들어서 유도해서 그만큼 그 수업을 당연히 만들어내야 되고 그만큼 동기부여와 학습을 유도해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는 첫 번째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글의 주제로서 접근할 수 있어서 선생님이 보라색 표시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글의 소재는 여러분 art and design과 선생님과 학습에 관련된 거 그렇게 선생님이 한번 밑줄을 쳐봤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그런 내용들을 확인해서 밑줄을 또 쳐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음. 혹시 좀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은 꼭 영상을 멈추고 해주시고요. 다음 이백팔십일 번입니다. 이러한 교육 방, 아, 미안해. 이러한 교육 접근 방식은 되게 흥미진진하고 흥미롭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그 방식이 누구? 이 종사자라고 하는 교사가 고려하도록 하게 해준대요. 무엇이 학습에서 매력적인지를. 그리고 또 드라이브, 이끄는 거야, 만드는 건데 그 개인들이 학생들이었겠죠? 학생들이 뭔가를 알아내고 탐구하고 발견하도록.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에 이백팔십일 번에서는 아, 학습 동기를 유발하는 그러한 교육 접근 방법이 필요하구나. 근데 그게 되게 흥미롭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구체적 진술로서 교육 접근 방식이 어땠냐? 학습에서 무엇이 매력적인지를 고려해 봐야 되고 학생들이 탐구하고 발견하도록 이끌어줘야 된다는 이런 교육 접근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만큼 학습 동기를 유발해야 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겠죠.
다음에 이백팔십이 번. 그래서 교사는 기억해야 한대요. 무엇이 학습에 대해서 되게 매력적인지, 그 다음에 또 설계하고 만들어야 한대요. 수업과 그 다음에 그 학습 공간과 그 다음에 그 학습 자료들을 그에 맞게. 그래서 보시면 무엇이 학습적으로 매력적인가를 기억해야 되고, 그러면 그 매력적인 학습을 유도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수업과 공간과 자료를 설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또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가 학습 동기를 유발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서 이백팔십삼 번. 그러면 다 이것이 또 어떤 가르침이 아니냐면 엄격하게 따르는 건 아니래요. 교육적으로 뭔가 교육 목적에 얽매인 패러다임을 좀 쉽게 설명하면요. 기존의 엄격한 목표 중심의 교육 방식이 아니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난 수업을 해야 하는 게 맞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였어요. 괜찮으실까요? 그러면서 다음에 이백팔십사 번 It is essential to provide. 자, 뭐가 되게 중요하고 필수적이라면 제공해야 되는데 교실을요. 자, 여기서 실링 천장이 아니라 한계가 제한이 없는 교실을 제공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하대요. 특히 뭐 할 때? 창의적 사고가 작동하고 발견하고 있을 때. 다시 말하면 한계가 없는 교실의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죠. 왜? 창의적 사고가 작동할 수 있어야 하니까. 그만큼 아, 우리가 미술이라고 하는 디자인 수업에서는 뭔가 수업에 특히 교실을 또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얘기할 수 있겠죠. 특히 어떤 부분에서? 그죠? 창의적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수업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럼 다음에 이백팔십오 번의 마지막 문장으로 아, 어린 아이들의 교실이 어때야 된대요? 살아있고 역동적이고 변화가 가능해야 된대. 그게 어떤 걸 촉진하기 때문에 그 어떤 순간의 주제에 그 다음에 또 어떤 관심인데 아이들이 상상력에 대해서 고루 미치게 하는 그러한 관심을 촉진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자, 어린이 교실이 이런 공간이어야 되는데 주제와 상상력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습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오 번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아, 결론적으로 창의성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수업 교실을 조성해야 한다라는 것으로 이 글에 또 마지막으로 결론을 지어낼 수가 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오 번이 이 글의 또 중요한 요지로서 확인할 수 있는 이 글의 내용으로 로직 이렇게 많이 작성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꼭 옆에 선생님이 적어준 대로 친구들과 여러분들이 꼭 잘해왔는지 본인 거를 꼭 비교해 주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제 갑니다.
학습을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만드는 교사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고 그만큼 또 창의적 교실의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학습이라는 게 또 어떤 학습이었는지, 그치, 미술과 디자인. 여기다가 미술과 디자인이라고 해도 됩니다. 다음에 요약. 자꾸 미술과라고 해야 되는데, 그치? 다음 요약문 가보시면 미술과 디자인 그 수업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교사는 그 놀라움과 동기부여하는 경험을 제공해야 된대요. 그만큼 학습 동기를 유발해야 되는 교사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당연히 기존의 틀에 벗어나 수업을 당연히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 창의성을 촉진하는 살아있는 역동적인 변화 가능한 공간, 그 수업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것이 되게 중요한 내용으로서 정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요약문까지 해주셨으면 마지막 키포인트. 다들 그림으로 그린 친구들은 교실과 선생님, 학생들을 많이들 그려오셨어요. 그리고 이 내용들을 마인드맵으로 또 정리해 오신 분들도 있었으니까요. 우리 학생들 본인들 걸로 꼭 이렇게 키포인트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